안녕하십니까, 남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2071번째 강의로 논형이상학 공자와 노자 비교라는 제목으로 인문명리학 강의, 주역강의, 인문역사 강의 시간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늘 말씀드린 내용, 제가 지은 책 제목 하단 자막으로 나오고 있는 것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공자와 노자는 한 20살 정도 나이 차이입니다. 우리가 30년을 한 세대로 보기 때문에 20살 정도는 같은 세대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시대를 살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공자와 노자는 같은 시대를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 공자와 노자는 우리 누구나 다 이 동양에 사는 사람들, 특히 한국 같은 경우에서는 이 중국이나 한국, 일본이나 이 극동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뭐 베트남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이 두 인물은, 공자나 노자 두 인물은 동양 철학의 기원이다, 양대 산맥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서양 철학의 소크라테스나 아리스토텔레스를 이야기한 플라톤이나 이런 인물들과 같은 동격에 그보다 더 높이 우리는 인정을 하는 분들입니다. 이 양대 산맥의 두 거목인데 이 그 두 양반은 거의 비슷한 지방에 살았습니다. 비슷한 이 근처 마을입니다. 이 고대니까 근처 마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디냐면은 뭐 곡부니까 그 공자는 곡부, 산동성 곡부 쪽에서 북부 산동성 위쪽에 그 북부 쪽에 올라가면은 그 이 산동성 이제 곡부 쪽에가 있었고, 그다음 이제 이 안후이성은 노자는 안후이성 출신이다. 그 산동성하고 바로 붙었습니다. 안후이성이 이제 거기가 바로 있는데 이 두 지방에서 상당히 가까운 데 있었던 어떤 그거고, 이 20살 연령 차이니까 같은 시대에 태어났던 것이 이 그 자체가 굉장히 큰 사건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논형이상학 동양학에서의 이 두 인물에 대해서는 형이상학을 이야기하면 이 두 인물에서 출발하는 것이 가장 근본이고 이것이 정확합니다. 이 두 다른 인물들은 이 인물들보다 앞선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원이 여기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두 인물은 인간 본성을 위하는 부분에서는 동일합니다. 인간 본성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주제는 동일합니다. 주제는 논거는 주제는 동일한데 방법론에 있어 가지고는 차이가 납니다. 두 공자와 노자는 구분이 됩니다. 나눠집니다. 공자는 문을 이야기합니다. 문이 근원입니다. 반면에 노자는 도로 설정합니다. 문과 도가 길이 다른 겁니다. 방법론에 있어 가지고 선택되는 것이 다르다. 문으로 선택하는 공자와 도를 선택하는 노자가 차이가 난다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 가지고 공자와 노자가 이렇게 차이 나는 어떤 그러한 그 부분에 있어 가지고 이 먼저 이제 이 인간 본성에서 출발하는 두 사람 다가 인간 본성에서 이야기를 시작하는 점은 동일합니다. 동일한데 본성을 따듬고 펼치는 부분에 있어 가지고는 두 사람의 방법론이 문과 도로 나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공자는 왜 문으로 잡았느냐? 공자는 인간 본성을 가르치고 가르침과 배움을 통해 가지고 이것이 뭐를 의미하면 학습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학습을 이 과정을 통해서 개선시킬 수 있는 것이다. 발달시키고 바꿔나갈 수 있는 것이다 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대로 놔두면은 이 우리가 주역의 몽괴처럼 미몽이다. 어리석음에 빠져있는 상황이 되는데 이것을 깨우쳐가지고 가르쳐서 발달시켜야 된다라고 보는 겁니다. 이게 학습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것이다 라고 봤던 겁니다. 공자는. 반면에 노자는 인간의 본성을 개별적 존재로서 이거는 정 말하자면은 미리 채워져 나오는 존재들이다. 이미 가지고 있는 것들이다. 이게 이미 태어날 때부터 지가 들고 나오는 지능과 지식이란 것이, 지능이라는 것이 있다. 지식이라는 것도 있다. 지식은 없을 수 있지만 지혜는 가지고 있는 거다. 스스로 그것이 지혜가 발현되도록 내버려 둬야 된다. 놔둬야 된다. 방치시켜 놔야 된다 하는 의미입니다. 노자가 이야기한 것은 발현돼야 된다는 겁니다. 발현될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는 겁니다. 노자는, 공자는 기다리지 말고 깨우치고 하고 가르쳐가지고 학습시켜서 빨리 나타내도록 만들어야 된다. 강제라도 끄집어내야 된다는 의미고, 노자는 놔놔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공자는 왜 그렇게 했느냐 하면은 인간의 본성은 다른 동물들이나 식물들과 마찬가지로 군집한다 하는 의미입니다. 모여서 한다, 모여서 한다, 모여 살게 돼 있다. 이게 이겁니다. 군집이 모여서 한 군데 모여서 강해진다는 겁니다. 다른 게 못 들어오도록 하면서 자기들끼리 모임으로써 강하게 된다. 그래서 삶의 터지를 만들 수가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자는 본능적으로 군집 생활을 해야 되는 존재로서 해석했던 겁니다. 그런데 노자는 인간의 본성은 따로따로 나눠져 있다. 사람도 나눠져 있듯이 따로따로 돌아다니고 하는 거 보면 다 나눠져 있는 존재들이다. 개별적 존재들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노자가 보는 인간들은 이 공존을 거부하는 존재들이다. 이걸 공존 섞어놓으면 안 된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공자는 모여 사는 존재로 봤고 공동생활을 해야 되는 군집의 존재로 봤고 노자는 개별적 존재로 봤던 겁니다. 여기에서 완전히 시선이 달라진다는 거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공자가 봤던 거는 인간의 본성은 공동사회를 구성해야 되는 생활을 바탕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예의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과 같이 사는데 내가 예의 없이 홀라보고 다닌다거나 다른 사람들을 사회적으로 그렇게 되면은 다 예의에 어긋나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사람을 속여서도 안 되고 거짓말을 해서도 안 되고 죄 지어서도 안 된다는 겁니다. 죄 지으면 벌 받아야 되고 나쁜 일 하면은 꾸지람을 들어야 되는 겁니다. 착한 일을 하면은 상도 받아야 되고 포상도 받아야 되는 원리가 똑같은 겁니다. 인정도 받아야 존경, 남으로부터 존경도 받아야 되는 원리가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예를 숭상했던 겁니다. 왜? 같이 살아가기 위해서는 너무 혼자서 엉뚱한 짓을 하면 안 된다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순서와 절차를 기본으로 삼았다. 이게 예의 기본입니다. 그런데 노자는 인간의 본성을 스스로 올바름을 지향하게 되어 있다 이겁니다. 왜? 이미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그것이 나타나기만 하면은 자기 스스로가 바른 길을 가게 되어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자연 법칙을 순응하는 길이다라고 노자가 봤던 겁니다. 그래서 노자의 도라는 것은 자연 가치를 숭상하는 쪽으로 발전되는 겁니다. 즉 말하자면 절차를 숭상하는 예의 과정과 도에 있어가지고 자연 상태 그대로의 자연을 숭상하는 것과의 도의 원리와는 길이 다르다, 결이 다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두 인물이 인간의 본성에 대한 관점에 있어가지고 동일했는데 이것을 해석하는 데 있어가지고는 방법론에 있어가지고는 완전히 달랐다. 그렇지만 우리가 분명히 이해할 거는 어느 쪽이 옳고 어느 쪽이 틀렸다가 아닌다는 겁니다. 공자가 맞고 노자가 틀렸다든지 노자가 맞고 공자가 틀렸다, 이건 아니다는 겁니다. 두 사람 다 오류 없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두 사람 다 맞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다 하는 사실. 이게 동양학에서의 근본입니다. 그래서 공자는 이 인간의 본성에서 이 밝음을 이끌어내는 것, 밝음을 이끌어내는 것을 무엇으로 했느냐? 문을 통해서 밝음을 이끌어내야 된다라고 봤던 겁니다. 즉 말하자면은 우리가 그래서 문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문명이 바로 문을 통해서 이끌어내는 밝음입니다. 즉 말해서 암울하게 갇혀져 있는 이 무지의 상태에서 지식을 교육시킴으로 해서 밝음으로 앎으로 나가는 것, 이게 밝음이다라고 봤던 겁니다. 이게 밝음이고 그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현재의 우리가 이룬 것들, 이게 문명화된 사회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즉 말하자면 학문을 통해서 학문을 가리키고 배우는 학습의 과정을 통해서 밝아지는 것이다 이렇게 봤습니다. 그런데 노자는 인간의 본성은 이미 태어날 때부터 밝게 가지고 태어났는데 이게 태어나가지고 이게 밝아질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이야기입니다. 무르익을 때까지. 그러면 자연히 밝아진다 이겁니다. 방치해놔도 지절로 밝아질 때까지 밝아지니까 그때까지 기다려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게 언제인지 모르 사람마다 다 다르지만은 그때까지 기다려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자연 법칙이 그냥 놔놔도 나무도 지가 알아서 크고 자연은 저절로 다 만들어지는 것이니까 저절로 완성되어 가는 존재들이니까 인간 역시도 그러한 존재니까 그냥 놔두면은 지가 알아서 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게 방치하는 겁니다. 방임하라는 이야기가 바로 그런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기에서 밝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은 공자는 이 밝음을 설명을 할 때에 공자는 밝다는 것을 여러 사람들한테 알려줄 때에 깜깜한 깜깜한 한밤에, 검은 밤에 깜깜할 때 촛불을 하나 밝혀줌으로써 자, 이 촛불이 밝제 하는 것을 그 촛불을 통해서 밝음을 가르쳐주는 겁니다. 예를 들자면은 깜깜할 때, 깜깜한 밤에 촛불 하나 켜놓고 요것이 밝음이다. 요거 꺼버리면은 어둠이다. 이 밝음과 어둠을 그렇게 알려주는 방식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노자는 그러면 어떤 방식이냐? 밝음을 가르쳐주기 위해 가지고 모든 것을 깜깜한 밤에 너가 기억하지? 아까 전에 낮에 있을 때 밝았던 거 기억하지? 지금은 까맣지? 깜깜하지? 어둡지? 그게 밝음이다. 그때 환할 때가 그게 밝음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즉 말하자면 빛을 가린 상태에서 밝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이게 노자의 방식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지식에 대해 가지고 하나씩 풀어서 가르쳐 주는 겁니다. 이 학습이라는 건 그런 겁니다. 내가 알아가지고 내가 알고 있는 것을 숙성시킨 상태에서 내가 어린아이들한테 하나씩 하나씩 쉽게 가르쳐 주는 겁니다. 내가 모르면 쉽게 가르쳐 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학문은 쉬워야만이 시작될 수가 있는 겁니다. 주역이 쉽다. 주역이 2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MIT 공대에서 교과서로 활용했던 게 2층입니다. 2층이라는 건 뭐냐? 쉬운 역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역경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쉬워야 된다는 겁니다. 쉽지 않으면은 학문으로서 성립할 수가 없는 겁니다. 왜? 어려운 거 누가 가르쳐 줄 수가 있고 누가 배울 수가 있느냐는 겁니다. 쉬워야만이 배울 수가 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공자의 이 문을 향한 어떤 그러한 것이 현재 문명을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이 방법이 스스로 밝음을 지향하는 문이라는 건 어느 단계에 도달하면은 문 역시도 스스로 밝음을 지향하는 겁니다. 밝음을 향해서 나아가는 겁니다. 노자가 가지고 있었던 인간의 지혜가 발현되는 것과 동일합니다. 다만 그 상태에서 방치하는 것과 그 상태에서 교육시키고 학습시키는 것, 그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노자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도를 도라고 이야기하면은 그 도라는 것은 이미 바른 도가 아니다. 이게 바로 도가도 비상도입니다. 도가도 비상도라는 것은 도가 도가 돼버리면은 그 도는 도가 아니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즉 말하자면은 인간의 본성 자체는 이미 만들어져 있는 상태로 나왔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인위적인 접근을 하지 마, 터치를 하지 말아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으로써 자연 그대로를 보존해야 된다 하고 주장했던 원리입니다. 이게 종교화되는 겁니다. 그게 도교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유교라는 것은 보편적 학문의 상태로서의 그것을 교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도교하고 같이 결을 맞추려고 교라고 이야기하는 그거는 학문 그 자체의 과정입니다. 학습의 과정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도교와 유교는 결이 다릅니다. 도교는 도사들이 있는 겁니다. 유교는 유사가 없는 겁니다. 그거는 그냥 배운 사람만 있는 겁니다. 그게 선비가, 우리나라에서 선비가 되는 겁니다. 학자가 되는 것이고. 그래서 도교는 종교화된 교리입니다. 교입니다. 그렇지만은 유교는 종교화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거는 학문 체계지 그게 종교라고 보기 어렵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서 차이가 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인들은 노자를 위에 올리고 공자를 낮춥니다. 왜? 도에 대해서 뭐가 굉장히 되게 크게 보는데 그건 도에 대해서 오해가 되는 겁니다. 도는 그런 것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도가 아닙니다. 노자가 이야기하는 그런 도가 아닙니다. 인간 본성에 대해서 이야기한 것이 지나지 않습니다. 노자가 이야기한 도는 그런 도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공자가 선택했던 문의 방식이 노자가 선택했던 도의 방법과 비교를 합니다. 비교를 해가지고 이게 세속화된 문명을 이룬 공자가 우습고 그야말로 도사들이 있는 도교가 굉장히 숭상되는 것, 높은 차원인 것처럼 착각을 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다는 사실을 제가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공자를 낮게 평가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공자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삶에서 필요한 어떤 지혜로 도달하기 전에 지식의 단계에서 지식을 쉽게 풀어서 전달하려고 애를 썼던 사람입니다. 그대로 방치하자는 노자하고 달리 학습을 통해서 개선시키려고 만드는, 자꾸 발달시키려고 했던 겁니다. 그런 것이 세속적이다 이래서 비난한다? 이건 말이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얘는 문으로서 인류를 문명을 이뤘습니다. 그리고 도는 도교를 이뤘습니다. 이 비교를 해보면 알지 않습니까? 어느 쪽이 더 강한 효과와 파급력을 지녔었냐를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 현재 지금 문명은 문에서 이루어진 것이지 도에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는 사실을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도교는 도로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렇지만 현대 문명의 문이라는 것은 현대 문명을 이루는 바탕이 되었습니다. 학문적 바탕이 문을 일으키는 현재 문명을 이루는 바탕입니다. 그럼 공자가 노자의 결이 떨어진다? 아니다는 겁니다. 이 사실을 정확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노자보다 공자가 비약하다, 부족하다, 이거는 말이 안 된다. 그래서 이것을 형이상학적인 어떤 가치의 잣대를 가지고 어떤 뭐 현대인의 잣대를 다 대가지고 뭐 누가 우월하고 누가 뭐 약하고 누가 세속적이고 누가 비세속적이고 이렇게 접근해서는 안 되는 사실이다 하는 사실입니다. 이건 근본적인 잘못이다. 그래서 현대인 어느 누구도 공자 노자의 두 인물에 대해 가지고 형이상학적 수준과 깊이를 가늠할 수 있는 인물이 없습니다. 미안하지만 어느 누구도 그 수준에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서가지고 공자가 어떻고 노자가 어떻고 누가 우세하고 누가 약하고 학자라는 사람들이 그러고 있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건방진 일이다. 진짜 하루 강아지 법무슨 짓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굉장히 건방짓이다. 건방진 짓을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예를 들자면 벼룩들입니다. 벼룩 몇 마리가 공룡이 얼마만큼 큰 거에 대해서 토론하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벼룩보다 작은 것들이 공룡이 얼마만큼 크고 어느 공룡이 크고 어느 공룡이 싸움 잘하고 누가 이기고 이런 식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느 공룡이 크고 싸움 잘하고 이런 거에 하는 것, 이거 말이 안 된다. 그래서 공자의 유교가 노자의 도교를 비교하는 건 이게 가당찮은 일이라는 겁니다. 낮과 밤을 비교해가지고 낮이 우세하면 어떻고 밤이 우세하면 어떻다는 겁니까? 지금 이제 그 싸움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쪽이 우세하다고 평가하는 것 자체가 참 진짜 가소로운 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예를 들자면은 공자와 노자의 비교에 있어가지고 어느 쪽 하늘이 더 높고 푸른지 비교해서 싸우는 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그런 어리석은 오류에 빠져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